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한반도에서 포성이 멈춘 지 70년이 지났습니다. 3년 넘는 남북 간의 공방전은 민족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전쟁으로 100만 명이 넘는 사람이 목숨을 잃었고 국토는 초토화됐습니다. 70년 전 오늘 정전협정은 체결됐지만 말 그대로 전쟁이 멈췄을 뿐 평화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전쟁 이후 남한은 세계 최빈국에서 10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지만 북한은 3대 세습 속에 고립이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남북한의 관계는 전쟁 위협과 평화체제 사이에서 끊임없이 부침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북한의 위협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평화는 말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강한 국력과 튼튼한 안보의 뒷받침 속에서만 가능합니다. 분명한 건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한반도에서 다시는 전쟁이 벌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어제 LG화학 여수 공장을 찾았습니다. 주간 경제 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민주당 소병철 국회의원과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순천시가 자매도시 일본 이즈미시와 청소년 문화 교류를 재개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흐리겠고 오후에는 맑은 날씨 이어지는 가운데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 지사가 여수를 방문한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수소산업 육성을 위한 여수 광양 수소 배관망 구축 사업 등 현안을 건의했습니다. 광주지방기상청은 올해 장마 기간 광주 전남 지역의 누적 평균 강수량이 758.7mm로 기상관측이 시작된 1973년 이후 가장 많은 강수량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득량만과 여자만 그리고 가망만 해역에 고수온 예비주의보가 발령된 가운데 전라남도가 고수온 대응 장비 운용과 비상연락망 구축 여부 등 양식장 관리 실태 점검에 나섰습니다. 어제 오전 고흥군 거금도 앞 해상에서 어선 두 척이 충돌해 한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해경은 낚시어선이 조업 중인 연안 자망어선을 발견하지 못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제를 알면 돈이 보인다. 주간경제 브리핑.
지역 경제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경제뉴스 브리핑입니다. 헤럴드경제 박대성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 간추린 뉴스를 통해 잠시 전해드렸는데 한덕수 총리가 LG화학 여수공장의 전기 분해 공정 등 연구개발 현장을 찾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어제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 발표 이후 이행 현장을 점검하기 위해서 LG화학 여수 공장을 찾아서 설비를 둘러보고 수소산업 관련 기업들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도 가졌습니다.
네네.
한 총리는 이 공장을 둘러본 뒤에 산업부와 전남도 그리고 수소업체인 LG화학이나 SK E&S, 주산 퓨얼셀, 또 한화솔루션 등이 참석하는 간담회를 열고 정부와 지자체의 정책 지원 현황 및 업계 관계자 애로사항을 청취를 했는데요.
네.
한 총리는 이 자리에서 이 정부 정책과 기업의 기술 혁신 노력을 긴밀히 연계하는 등 세계 1등 수소산업 육성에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기존의 수소 생산은 주로 화석연료에서 추출해서 온실가스가 배출되는 데 반해서 탄소불 중립을 위해서도 앞으로는 전기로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제조하는 수전해 생산기술 확보가 필요한데 LG 여수공장은 수전해 소재 기술개발 국책 과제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자리에 참석한 전라남도 지사도 현안을 건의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이 광양만권 최대 재생에너지 잠재량과 설비량을 보유한 광양만권이 수소산업의 최적지라면서 앞서 말씀하신 대로 여수와 광양의 수소 배관망 구축 사업 예타 선정을 건의를 하고요. 여수 광양 일대에 미래 첨단 소재 국가산단 추가 지정을 요청을 했고 또 남해안 개발청 설립 등의 현안을 총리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네. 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가계부채에 대한 경고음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지난해 말 기준 105%에 달해서 국제결제은행 BIS 조사 대상 43개 가운데 스위스, 호주에 이어서 세 번째로 높다고 합니다.
네.
지난해 우리나라 가계 부문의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은 13.6%로 역시 세계 주요 선진국 17개 나라 중에서 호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았는데요. DSR이 높으면 과도한 빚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네네.
한국은행이 긴축 기조를 이어가고 있음에도 가계대출이 큰 폭으로 늘고 있는데 5대 시중은행의 지난 20일 기준 가계대출 잔액이 678조 원으로 5월부터 지금 7월까지 3개월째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예.
부문별로는 신용대출은 감소를 했는데 전세자금 대출을 포함한 주택담보대출이 지난 20일까지 9,389억 원으로 9,389억 원이나 늘었습니다.
이 담보대출이 늘어난 이유는 뭔가요?
네, 지금 전세 불안 심리와 주택 매수 심리 회복이 영향을 준 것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데요. 은행 대출이 금리가 올랐는데도 집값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서서히 반등을 하고 있다는 조짐이 나타나고 또 과거 집값 폭등기를 겪었던 계층을 중심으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또 정부는 특례 보금자리론을 출시를 하고 주택담보대출 인정 비율 LTV 상한 규제도 완화한 등 이 규제를 풀어준 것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네.
지금 시중은행 담보대출 금리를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최하가 4.3%에서 최상단이 6.9%까지 거의 7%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담보대출은 특성상 3년, 5년이 아니라 10년, 20년, 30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빌리기 때문에 가계부채가 빨리 줄어들지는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최근 기자간담회 자리에서요. 가계부채를 우리 경제의 큰 불안 요소로 지목을 하면서 가계부채 연착륙 방안을 통화정책의 주요한 목표로 삼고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럴드경제 박대성 기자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최근 소병철 국회의원과 노관규 순천시장이 만나 순천 지역 현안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져 관심을 모았는데요. 시사이슈 오늘은 민주당 소병철 국회의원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사초점 전남동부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윤영일 진행자님도 반갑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이 장마가 어제부로 기상청이 이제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번 비로 좀 여기저기 많은 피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네,
순천은 그나마 조금 덜하긴 했는데 의원님께서도 이 순천 오가면서 계속 현장을 좀 살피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이번 호우로 그 많은 인명피해, 재산피해를 당하신 국민 여러분들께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방금 진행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다행히 우리 순천은 커다란 인명피해 이런 건 없었습니다만은 제가 국회 회의가 없을 때는 바로바로 달려가서 주암, 별량, 곳곳을 다 다녀보면 그래도 작은 피해라고도 볼 수 없는 피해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빨리 복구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요. 제가 이제 제일 신경 썼던 것은 2020년 대홍수 때 우리 그 주암댐 방류로 인해서 하류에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주암댐에 직접 가서 그 방류 상황 그리고 영산강 유역청과 협업을 해서 실시간으로 통제를 잘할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철저히 좀 챙기고, 우리 그 풍덕동에 있는 우리 지금 여러 가지 배수펌프 이런 것들을 곳곳에 가서 잘 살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네.
어쨌든 지역에도 비가 많이 온 만큼 여기저기 피해가 좀 났었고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큰 피해가 나지 않도록 살피셨다 이런 말씀 좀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농민분들 좀 인터뷰 그 순천의 광주 전남 그 농민의 의장님이 계셔가지고 인터뷰를 좀 했는데 걱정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사실은 지난 봄에 이미 우리 낙안, 월등 이런 중심으로 해서 그 이상저온, 보통 냉해라고 하죠.
네네.
그래서 많은 피해가 1차 있었습니다. 그때도 제가 농민들 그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 농림부, 농협 여러 군데 설명도 하고 또 전남 지사님에게 특단의 대책도 요청을 하고 했습니다마는 이번에 이제 이 집중호우로 인해서 또 농민들께서 피해를 당해서 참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마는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은 다 할 생각입니다.
네.
실제로 제가 법사위에 있기 때문에 지금 국토부 환경부는 수해 방지하는 데 그 부서들에 대해서 각각 그런 요청을 하고 있고, 농림부, 농협에 대해서도 우리 순천 지역 농민들에 대해서 충분한 배려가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그 제도적으로 하나 문제가 있는 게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부터 재해보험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건 지금 정부에서 어떤 결단을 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참 어려운 숙제입니다만은 지속적으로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 농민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정치인들 가운데 이 농민들 편에 선 정치인을 찾아보기 힘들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의원님께서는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좀 다 하겠다. 특히 재해보험과 관련해서는 정부를 좀 설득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한 개정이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 이 말씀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농민 여러분들께서나 수해를 당한 시민들께서 사실 마음도 아프고 절망스럽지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 참 옛말에 태양은 다시 떠오른다 이런 말씀처럼 절대 낙담하지 마시고 함께 손잡고 나아가는 이 소병철 이런 우리 선출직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언제든지 말씀 주시면 달려갈 그런 각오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서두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오랜만에 순천시장님하고 좀 만나신 것 같아요. 순천시 현안을 좀 논의하셨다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수해 때도 제가 이제 직접 순천에 상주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챙겼지만 국회 때문에 못 내려갈 때는 우리 노 시장님께 직접 전화로 수해 피해 상황, 대비 상황도 의논도 했고 우리 도의원들, 시의원들하고도 긴밀하게 소통합니다.
네.
이번에 7월 20일 날 노관규 시장님을 만나서 순천시의 집중호우 대응 방법 했던 거, 복구 상황, 그리고 이번 정기국회에서 핵심 예산 확보 그 이슈들에 대해서도 깊숙한 논의를 했었습니다.
아,
사실 지난번에 아까 진행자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제가 시장 1주년 취임을 맞아서 우리 순천 발전을 위해서 정말 협업하자, 그리고 음해하고 비난하고 성과 비교하는 이런 구태 정치, 그 경쟁 관계가 아니라 마음을 합하자, 이런 그 메시지를 낸 적이 있습니다.
네네.
실제로 그렇게 지금 행동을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시장과 국회의원이 각각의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긴밀하게 협조해야 됩니다. 사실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SNS를 매일 하지만 거기에 우리 지방정치에 대해서 뭐 비난을 한다든지 이런 걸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도 좀 신경을 써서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하는 것보다는 뭐 칭찬까지는 아닐지라도 서로 마음을 합하는 이런 것들을 SNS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시민들의 그런 바람이 있는 것, 우리 시장이나 국회의원, 우리 둘 다 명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방금 잠깐 말씀하셨는데 지난 이제 1년을 맞아가지고 순천시정과 관련해서 순천시장께서 잘하고 계신다. 굉장히 이례적인 논평을 좀 내신 걸로 기억을 합니다. 보통 자당 같은 당 소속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논평을 좀 낸 적을 좀 보지 못했던 것 같은데, 예, 그러셨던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지금 말씀하신 것이 이제 그거죠. 제가 사실 정원박람회 이후에 과연 우리 순천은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까? 이것을 작년부터 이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원박람회 특별법을 만들었고, 또 그리고 순천시 전남도와 힘을 합해서 사상 최대의 예산도 가져왔고, 그러면 그 다음 단계 생각하는 게 결국은 순천의 청년들 일자리, 그리고 순천의 미래 이 부분인데, 제가 작년 정기국회에서 아시는 것처럼 애니메이션 클러스터를 사실 정말 어렵게 그 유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 그리고 또 남해안권 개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순천시에서도 즉각적으로 또 따라서 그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사실 이런 부분들이 사실 바람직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순천시가 지금 하고 있는 제가 지금 시작했던 애니메이션 클러스터에 대해서 후속 조치들 그리고 남해안권 개발 특별법에 대한 구체화 이런 것들을 지난번에 우리 시장님 1주년 기자회견장에서 상세히 말씀을 해서 정말 저는 기분이 좋았어요.
아, 그러셨군요.
이게 비록 제가 먼저 시작하고 아이디어를 냈지만 순천시가 이렇게 같이 화합을 해준다는 게 시민들께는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네네. 시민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반가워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 말고 지금 순천대학교 글로컬 대학 지금 이제 예비 명단에 올랐고 본지정을 앞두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순천시 그리고 또 의원님 이렇게 적극적으로 좀 협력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당연한 말씀입니다. 우리 지금 다행히 이번에 순천대가 전남에서는 우리 순천대만 예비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7월 20일 날 순천대, 전라남도, 전남도의회 그리고 순천시의회 저랑 같이 글로컬 본지정이 될 수 있도록 깊숙하게 아주 전문적인 전략을 논의를 했습니다.
네.
그날 순천시는 실무자들만 좀 배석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 전날 순천대하고 순천시하고 협의를 했더라고요. 사실 함께 다 했더라면은 더 시너지 효과가 났을 텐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치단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또 저는 중앙에서 법사위 간사로서의 그 파워를 가지고 산자부, 과기부에 대해서 우리 순천대에 대한 지원 부분을 이미 챙기고 있습니다.
아.
반드시 이번 10월에 본지정이 되어서 우리 순천 청년들 그리고 순천대학교의 미래를 새로 한번 점프하는 기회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예, 기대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의원님께서는 이제 뭐 또 순천하면 교육과 함께 문화를 빼놓을 수 없는데 순천 국립민속박물관 유치와 관련해서도 적극적으로 지금 나서고 계신다고요?
<laughs> 네네. 이 법사위 간사를 하면 참 어떻게 보면은 각 부처들이 이제 gatekeeper를 법사위 간사가 하기 때문에 전부 와서 말씀들 합니다. 그래서 제가 문화체육관광부 우리 문화재청장님께 지금 국립민속박물관 순천 유치 부분, 그리고 우리 향교의 대성전 보수, 그리고 또 제가 그 코로나를 거치면서 많은 예술인들이 힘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예술인들에 대한 지원 부분도 강력히 요청을 해서 전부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습니다. 법사위 간사로서의 그런 10분 그 권한을 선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마침 어제 제가 법사위에서 또 예결 소위원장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중앙정치에서의 파워, 중앙정치의 영향력은 결국 지역 발전으로 그리고 지역에 곳곳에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그 힘이라 그럴까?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저는 제 개인의 어떤 그런 기쁨보다는 우리 순천을 위해서 제가 법사위 간사가 되고 초선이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 재선 이상들이 하는 것을 하게 되고 예결 소위원장까지 중임을 하게 돼서 우리 순천 시민들께는 더 많은 일을 해드릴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또 여순사건 특별법 하면은 의원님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시행 2년을 맞았고 어제는 또 평가회가 열렸는데 이 중앙위원회가 제 역할을 좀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들 나오면서 지역 정치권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나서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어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좋은 말씀입니다. 지금 어제 사실 우리 법사위에서 여순 사건 첫 번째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 통과된 내용은 이제 저희들이 신고를 받고 진상규명해보니까 속도가 떨어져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경기도로부터 공무원을 파견받는 것도 거의 성사를 시켰습니다. 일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희생자로 확인된 1237분을 앞으로 우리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직권으로 희생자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법이 이제 통과가 됩니다.
네.
사실 희생자나 시민들 입장에 보면 답답합니다만은 제가 정말 그 여순 사건을 위해서 예를 들면은 이번에 내년 예산도 지금 총리실에서 어려우면 저한테 찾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기재부하고 밀고 당기고 하고 있는데요.
예.
이 부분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반드시 해결된다. 이걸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심지어 지금 거창 사건 희생자들도 그저께 저를 찾아왔습니다.
아.
제가 여순 사건을 해결해 가는 모습을 보고 이분들이 자기 지역구 의원이 있는데 왜 저를 찾아왔겠습니까?
예.
22분이 찾아와가지고 이 법사위에서 배상법을 꼭 통과시켜달라 해서 22분의 그 군의원 또 유족회 분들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까 참 진행자님 좋은 말씀 했습니다. 여순 사건 하면 소병철을 빼놓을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제가 역사적인 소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완벽하게 해결해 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반드시 해내겠다. 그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소병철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손건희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순천시와 이즈미시가 청소년 문화교류를 다시 시작했는데요. 관련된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예, 일본 이즈미시, 순천시와 자매도시죠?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로 중단됐던 자매도시인 일본 이즈미시와의 청소년 문화교류를 위해서 순천 중학생 13명이 일본 이즈미시를 방문했는데요. 이번 교류단은 7월 21일부터 24일까지 총 3박 4일 동안 일본에서 여러 가지 체험을 했습니다.
아, 이 코로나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현장을 가는 것이 그동안은 좀 어려웠을 텐데 그래도 교류는 이렇게 계속 이어왔네요.
네, 코로나 시기에도 온라인 비대면으로 계속해서 교류는 이어왔다고 하는데요. 이번 청소년 문화교류 지난 5월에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에서 일본 이즈미시의 날 행사를 했었는데요. 이때 시이노키 신이치 이즈미시 시장이 왔고요. 노관규 시장과 함께 두 시장의 협의로 다시 시작되게 됐습니다.
네.
지난 4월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원박람회에서 이즈미시 학생들이 교류를 하는 행사가 진행됐었는데요. 국가의 날 행사 때 일본 전통공연단인 와라쿠를 파견해서 이즈미시의 문화예술을 알리는 일본 전통북 공연을 했는데요. 이게 일명 타이코라고 하죠. 이 공연을 선보이면서 관람객들에게 즐거움도 선사했습니다.
네.
이번이 몇 회째 문화교류이며 또 올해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됐는지에 대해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순천시 총무과 양동신 대외협력팀장의 말입니다.
순천시와 이즈미시는 2012년부터 교류를 시작하여 10차례에 걸쳐 청소년 교류를 했고요. 7월 21일부터 24일까지 3박 4일 일정으로 에도시대 무사 가옥촌, 크레인파크, 두루미 박물관 견학, 전통 의상, 다도체험, 은어잡기, 이즈미시 전 시민이 전통 의상을 입고 참여하는 제43회 학상제라고 하는 지역 축제 퍼레이드에 순천시를 대표해서 참가했어요.
아, 그렇군요. 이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었네요. 그러면은 이 아까 이제 이즈미시를 순천 학생들이 방문했다고 했는데 이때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었습니까?
네, 순천시는 역사와 문화 전통을 간직한 도시잖아요. 역사, 문화, 생태와 관련해서 순천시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일본 청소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낙안읍성과 산사 등 고유문화와 순천만 국가정원 같은 미래 이쪽도 방문을 하고요. 또 미래 먹거리 등을 위주로 진행했다고 합니다.
지난 주말에는 순천 학생들이 또 이즈미시를 방문했다고 하셨는데 이 학생들은 어떻게 선정된 건가요?
네, 코로나로 청소년 온라인 비대면 교류 참가자와 평생교육관의 도움을 받아서 관내중학교 재학생 13명을 대표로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세계적인 흑두루미 월동지인 이즈미시를 방문했던 학생에게 이번 활동체험 소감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순천 금당중학교 3학년 최효경 학생의 말입니다.
이즈미시에 가서 다양한 체험을 했는데요. 일본의 전통 의상 입기랑 다도 체험, 여름 축제 참가를 통해서 일본의 문화와 예절에 대해 배웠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전통이 어떻게 다른지 자세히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고, 이즈미시의 청소년들과 교류를 통해 서로를 알아가게 되어 즐겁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둘 다 두루미가 유명하다는 것인데요. 두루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서 이제 이즈미시와 순천시가 모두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특히나 이번 프로그램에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순천과 이즈미시는 세계적인 멸종희귀종인 흑두루미로 인연을 맺은 만큼 지구상에 두루미가 살아있는 한 끝까지 서로를 응원하고 끌어주는 관계로 발전해 나가길 희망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두 도시가 자매 결연을 한 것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흑두루미와 지금 관련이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두 도시는 흑두루미를 인연으로 2012년부터 자매결연을 맺은 뒤에 청소년 문화교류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양 도시의 청소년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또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건강한 미래 청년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네.
순천의 슬로건 중 하나가 흑두루미를 위해 전봇대를 뽑았다라는 말이잖아요. 이것 역시 흑두루미의 폐사 주 원인이 전봇대라는 것을 이즈미시에서 알려줘서 그것을 전해들은 순천시가 과감하게 전봇대를 뽑은 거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월동하는 흑두루미 개체수가 급격하게 증가했고 관광객 역시 증가하면서 생태가 경제를 견인하는 모델을 입증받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순천과 이즈미시가 각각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곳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건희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